LA 다저스가 또 한 번 조용히 그러나 크게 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불과 2년 동안 58홈런을 때려낸 거포, 지난해 33홈런, 커리어 두 번째 올스타. 그런데 지금 다저스가 이 테오스카 헤르난데스를 트레이드 카드로 검토하고 방출 가능성까지 열어뒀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로스터 조정이 아닙니다. 장타력을 보유한 33세 외야수가 OPS 하락 한 번으로 테이블에 올라온다는 건 다저스가 이번 오프시즌에서 외야 전체 그림을 다시 그린다는 뜻과 같습니다. 로젠탈이 전한 이 내용은 다저스 내부 기류가 이미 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왜 다저스는 홈런 20개 이상을 꾸준히 보장해온 타자를 이 시점에서 내려놓으려는 걸까요? OPS, 타율, 장타율 모든 지표가 떨어졌다는 이유만으로 설명하기엔 다저스의 계산은 항상 더 깊습니다. 이 움직임은 단순히 헤르난데스 개인 문제가 아니라 팀 전체 중견수 보강, 우익수 재편 전략과 맞닿은 변화의 신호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앞으로 다저스의 오프시즌 흐름과 메이저리그 주요 이슈를 매일 빠르게 정리해드리니 잠시 구독 버튼을 눌러두면 최신 분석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이어서 다저스가 왜 이 결정을 고민하는지 그리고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저스 네이션이 전한 내용에 따르면 다저스는 이번 오프시즌에서 몇 가지 구조적 변화를 고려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외야수 테오스카 헤르난데스의 이름이 트레이드 카드로 거론되기 시작했다. 의외라는 반응이 많은 이유는 간단하다. 헤르난데스는 커리어 내내 꾸준히 장타를 만들어온 전형적인 파워히터이며 지난 2년만 놓고 봐도 홈런 58개를 기록했다. 특히 2024 시즌에는 33홈런으로 개인 두 번째 30홈런 시즌을 만들어냈다. 이런 유형의 타자는 보통 트레이드 블럭에 쉽게 오르지 않는다. 하지만 2025 시즌 들어 타율, OPS, 장타율, 출루율 모두 하락세가 뚜렷했다. 2024 시즌 OPS가 840이었던 반면 이번 시즌 OPS는 738로 떨어졌다. 홈런은 25개로 여전히 준수했지만 전체적인 공격 생산성 측면에서 다저스가 기대한 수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온다. 다저스 네이션은 33세 헤르난데스는 2025 시즌 타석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 전했다. 이는 지난해 WAR 4.3 올스타 선정을 기준점으로 두었을 때 체감 하락폭이 더 크게 느껴지는 구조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다저스가 단순히 성적 하락을 문제로 보고 있다는 점이 아니다. 다저스는 매년 타선과 외야 구성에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 효율을 극대화하는 팀이다. 헤르난데스의 OPS 하락은 그 판단에 영향을 준 요인들 가운데 하나일 뿐이다. 핵심은 외야 전체 구도를 재정비해야 하는 시점이 왔다는 점이다. 즉, 특정 선수의 부진이 아니라 팀 전체 구조적 조정이 필요한 국면에서 헤르난데스가 자연스럽게 이동 가능한 자원이 되는 흐름이다. 이 같은 상황은 다저스가 내부적으로 외야를 단순히 유지하는 것이 아닌 재구성의 단계에 들어갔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헤르난데스는 장타력을 보유한 베테랑이지만 나이와 생산성의 안정성 면에서 리스크가 존재한다. 반면 다저스는 젊고 더 빠른 선수 혹은 수비에서 확실한 업그레이드를 제공할 중견수 자원을 찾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 일어난 전략적 변화의 시작점에 헤르난데스의 이름이 가장 먼저 올라왔다는 건 충분히 이해 가능한 흐름이다. 이제 시선을 조금 더 넓혀 이 결정이 어떤 외야 재편 그림과 연결되는지 살펴보자.
외야 재편, 중견수 보강과 앤디 파에즈 카드. 다저스 네이션이 전한 또 다른 핵심 내용은 만약 에르난데스를 트레이드로 내보낼 경우 다저스의 외야 구도가 즉시 재편된다는 점이다. 보도에 따르면 다저스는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경우 중견수 보강을 우선순위에 두고 우익수 자리에는 유망주 앤디 파에즈를 배치할 것으로 예상된다. 다저스가 외야에서 가장 고민하는 부분은 중견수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비와 주루에서 확실한 기동성을 제공할 수 있는 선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다. 팀은 몇 시즌 동안 중견수 자리가 고정되지 않았고 부상과 기복이 겹치면서 시즌 내내 안정적인 수비 포지션 운영에 어려움을 겪었다. 여기에 에르난데스는 코너 외야수로는 경쟁력이 있지만 중견수 운용에는 적합한 유형이 아니다. 즉, 다저스는 중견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코너 외야 두 자리 중 하나를 비워야 했다. 앤디 파에즈는 조직 내부에서 꾸준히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아온 선수다. 파워와 선택 능력을 겸비한 타입으로 다저스는 그를 장기적으로 우익수로 키우려는 계획을 이미 가지고 있었다. 에르난데스가 남아있을 경우 파에즈는 풀타임 출전 기회를 확보하기 어렵다. 반면 에르난데스를 트레이드하게 된다면 파에즈는 즉시 코너 외야 핵심 전력으로 밀어 올릴 수 있게 된다. 이는 다저스가 젊은 자원을 중심으로 외야를 다시 설계하려는 의도를 드러내는 대목이다. 또한 다저스는 이미 장타력이 풍부한 팀이다. 오타니, 프리만, 스미스, 베츠 등 중심 타선이 강력하기 때문에 코너 외야에서 추가 파워를 반드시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것보다는 수비 안정성과 젊음, 운영 유연성을 확보하는 것이 더 중요한 시점이다. 이런 관점에서 에르난데스의 역할은 팀에 반드시 유지해야 하는 고정 자원에서 이동 가능한 카드로 성격이 전환된 것이다. 이러한 외야 재편 전략은 단기적인 전력 손실보다 장기적인 전력 유지를 우선하는 다저스의 특성을 그대로 반영한다. 그렇다면 실제로 다저스가 에르난데스를 방출 혹은 트레이드할 가능성은 어느 정도일까? 다음 부분에서는 보도 내용을 토대로 좀 더 구조적으로 살펴보자.
방출 혹은 트레이드 가능성, 로스터 전략 변화의 신호. 다저스네이션은 에르난데스를 방출할 수도 있다고 보도하며 이 움직임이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구단 내부 기류 변화의 결과라고 설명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다저스가 에르난데스를 그냥 내보내려는 것이 아니라 오프시즌 전략 차원에서 여러 옵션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는 점이다. 즉, 이 결정은 로스터 변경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등장한 선택지다. 첫째, 에르난데스의 성적 하락이 단기적인 기복인지 장기적인 추세의 시작인지 다저스는 확신할 수 없다. 33세라는 나이는 선수의 커리어 후반부로 진입하는 시점이며 장타력 유지와 배트스피드 관리에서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 다저스는 미래 위험을 최소화하는 팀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기복이 가능한 자원에는 과감한 결정을 내리는 편이다. 둘째, 다저스는 이미 외야에서 여러 대안 시나리오를 구상하고 있다. 트레이드로 중견수를 보강하고 파헤즈를 우익수로 올리는 그림은 그중 가장 정돈된 플랜이다. 이런 상황에서 에르난데스는 가치 있는 베테랑 자원으로 분류된다. 시장에서 여전히 홈런 20개 이상을 칠 수 있는 타자는 분명한 가치가 있으며 다저스는 이를 활용해 필요 자원을 확보할 수 있다. 셋째, 다저스의 재정 운영 구조도 영향을 미친다. 에르난데스는 나이와 생산성 변수를 고려하면 향후 비효율적 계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다저스가 오프시즌마다 철저히 로스터를 다듬는 이유가 바로 이런 위험 관리 때문이다. 팀은 늘 필요 없는 비용을 줄이고 성장 중인 젊은 자원을 최적의 타이밍에 활용하려는 방향성을 유지해왔다. 이 모든 흐름은 에르난데스 방출 가능성이라는 단어 자체보다 다저스가 외야 전체를 다시 설계하려는 점에 더 큰 의미를 둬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제 이 변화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정리해보자.
테오스카 에르난데스가 트레이드 혹은 방출 논의의 중심에 선 건 단순히 한 선수의 부진 때문이 아니라 다저스가 외야 전력을 새롭게 재편하려는 흐름 속에서 나온 자연스러운 결과다. 지난 2년 동안 58홈런을 기록한 거포임에도 이 같은 논의가 즉시 등장했다는 건 다저스가 이번 오프시즌에서 생산성, 나이, 수비, 전체 밸런스를 다시 평가하고 있다는 의미다. 특히 OPS와 타율 하락은 팀의 판단을 자극한 요인 중 하나였고, 동시에 중견수 보강이라는 오래된 과제가 이번 움직임과 맞물렸다. 에르난데스는 여전히 장타력을 보유한 선수다. 하지만 다저스는 지금 장타력보다 수비 안정성, 젊은 자원 활용, 장기 플랜 설계에 더 무게를 두고 있다.
파헤스를 우익수로 기용할 수 있는 구조가 마련되는 순간 자연스럽게 외야 재편은 본격적으로 진행될 수 있다. 에르난데스의 이탈이 단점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다저스 입장에서는 외야 전력의 방향성을 확실히 정리하고 필요한 포지션의 자원을 집중할 기회가 될 수 있다. 트레이드가 성사될지는 아직 단정할 수 없지만 분명한 건 다저스 내부 시선이 이미 변화로 향해 있다는 사실이다. 켄 로젠탈이 언급한 것처럼 구단은 이번 오프시즌에서 여러 조정을 고려하고 있으며 그중 첫 번째 신호가 바로 에르난데스 카드일 가능성이 높다. 팀이 우선적으로 중견수 자원을 확보하고자 한다면 에르난데스는 시장에서 관심을 끌 수 있는 충분한 실적과 이름값을 가진 자원이다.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다. 첫째, 다저스가 어떤 형태로 외야를 개편할지다. 트레이드가 현실화되면 파헤스가 빠르게 우익수 자리를 차지할 가능성이 크고 동시에 구단이 어떤 중견수 자원을 데려올지가 오프시즌 핵심 이슈가 될 것이다. 둘째, 다저스가 장타력 감소 흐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다. OPS 하락이 일시적이었는지 혹은 장기적인 패턴인지에 대한 구단 내부 판단이 향후 결정의 방향을 좌우할 것이다. 결론적으로 이번 소식은 에르난데스 개인 성적보다 다저스의 전략적 재편 시그널이라는 점의 의미가 더 크다. 다저스는 늘 팀 구조를 먼저 보고 개별 성적은 그 다음에 판단 기준으로 삼아왔다. 에르난데스를 내보낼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는 그런 팀 철학의 연장선이다. 앞으로도 다저스의 오프시즌 움직임은 계속 주목받을 것이다. 외야구도 변화는 시작에 불과하고 향후 트레이드 시장에서도 다저스 이름은 자주 언급될 가능성이 크다. 이어지는 소식들도 빠르게 정리해드릴 테니 MLB 오프시즌 흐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다음 분석에서 다시 함께 하시길 바란다.